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미스타리tv 미스타리.
미스터 최입니다.
네, 자, 오늘은 요즘 그 크루즈 여행의 원가 분석 그런 걸로 해서 어그로를 좀 끄는 그런 일부 채널들이 있어가지고 거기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왜 하필이면 다른 여행 다 놔두고, 그죠?
<laughs> 네네. 음, 음,
크루즈 여행 가지고 원가 분석 한답시고.
음,
근데 이제 저희가 이제 뭐 제가 그 채널들을 저격하고자 하는 그런 게 아니라, 물론 그럴 수 있죠. 뭐 좀 어그로를 끌어서 조회수도 좀 높이고, 보니까 그래서 그 뭐 채널들 다른 영상들이나 뭐 자세히 보지도 않았지만 뭐 이렇게 크루즈를 전문으로 하는 데도 아니고 뭐 그런 식으로 해서 뭐 이 원가인데 왜 여행사는 이제 좀 뭐 이렇게 판매를 한다 뭐 이런 내용인데, 물론 저는 거기에 대한 전혀 그런 건 없는데 단지 밑에 댓글들을 보면은 이 좀 혼란스러워 하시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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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게 참 그래요. 우리의 여행사는 왜 이렇게 좀 사기꾼 이미지가 <laughs> 많이 있는지 그 이유가 뭐예요?
뭐 실제로 하신 선배님도 많이 계시고요. <laughs> 예, 뭐 그런 거죠, 뭐.
아, <laughs> 업보, 그런가?
그거는 뭐 업보죠, 업보. 예, 요즘은 안 그렇죠.
요즘은 안 그런데, 그죠? 예, 특히나 또 이제 코로나 때 또 어려움을 겪으면서 또 한번 이렇게 저기가 되고.
예. 음.
자, 그래서 참 아쉬운 부분인데, 저는 20년 정도 어쨌든 여행업을 했고, 그죠? 그 다음에 10년 정도 계속 현장에서 이렇게 손님들과 같이 인솔이나 가이드를 하면서 호흡을 했던 결과, 일단, 그리고 유럽에서도 좀 오래 살았었고, 일단 제가 늘 출장 가면 손님들한테 하는 얘기, 우리 미스채도 제가 늘 하는 얘기 뭐가 있죠?
<laughs> 대가 없는 서비스는 없다. 네.
대가 없는 서비스는 없다라고 항상 얘기합니다. 화장실을 쓰더라도 1,500원을 내야 되는 그런 지역인 거고, 그죠?
1,500원이요? 아, 맞네.
1유로, 1유로니까 1,500원을 내고, 아니, 고속도로 휴게소는 당연히 다 무료인데, 또 팁을 내야 되고, 그죠?
아, 음, 음,
그리고 저기 뭐, 베네치아, 제가 좋아하는 그, 저기, 카페 플로리안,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카페.
네네.
아니, 서서 마시면은 커피가 100원, 앉아서 마시면은 커피가 130원. 그리고 거기 턱시도 쫙 있고 또, 그랜드 피아노하고 쫙 이렇게 연주도 해주잖아요. 영수증 받아보니까 거기 음악 값이 또 들어가가지고 뭐 160원.
네네.
그죠? 그 다음에 또 그럼에도 불구하고 끝이 아니고 또 뭐가 있죠?
그 뭐 서비스 차지도 있고요. 또 팁도 내야죠.
그죠? 팁도 내야죠. 그죠?
음,
그러니까 이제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자, 서서 마시는 사람도 있을 테고, 혹은 앉아서 그 음악 들으면서 여유 있게 즐기는 사람도 있을 테고, 이제 그 수요나 시장은 다릅니다.
음,
다르기 때문에 오늘의 이제 이 영상이 이제 어떤 정도로 좀 이해를 잘 하셔야 될 부분들이 있긴 한데, 이제 그래서 일단은 뭐 크루즈뿐만 아니라 자유여행을 하시는 분들, 그러니까 저는 저희가 이제 유럽 허니문도 상품을 공급을 하면서 매일 주말 웨딩 박람회 가서 젊은 분들 상담 많이 하잖아요.
음,
특히나 유럽은 또 젊은 분들은 자유여행의 니즈가 강하기 때문에 이렇게 보면은 전혀 결혼 전에 준비도 안 돼 있고 경험도 없는데도 무작정 자유여행 간다고 하는 사람도 굉장히 많아요. 그런 분들 한 달 전에 와가지고 다시 패키지로 한다고 하기도 하고, 그럼 요금은 벌써 한 20, 30%가 올랐죠. 그죠? 늦게 하니까. 뭐 허다한 케이스들을 참 많이 봅니다. 그리고 뭐 어르신들만 크루즈 여행 보내가지고 세상에 정창 식당 한번 안 가보고 매일 몇 끼 삼끼를 그냥 뷔페 식당만 가 계시고, 그리고 뭐 자유여행 준비를 열심히 한답시고 크루즈를 젊은 신혼부부들이 탔는데 뭐 와가지고는 막상 뭐가 몰라가지고 배 안에서 허둥지둥 한 몇 날 며칠을 그렇게 다니는 모습 보면, 옛날 같으면은 가서 뭐 좀 필요하세요, 같은 한국 사람이니까 이랬지만 요즘은 우리 그렇게 안 하죠, 그죠?
네네.
아니 뭐 본인들이 뭐 <laughs> 자신 있어서 예를 들어서 할 수 있어서 그렇게 하신 거기 때문에 근데 참 그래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 오늘 좀 이래저래 좀 얘기를 해보려는데, 절대로 저희가 그 채널을 저격하고자 하는 게 아니라 그 밑에 댓글들을 보면 좀 많이 좀 혼란스러워하고, 그리고 또 거품이 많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그런 거품들에 대한 얘기, 그래서 그런 부분들 좀 얘기를 하고 싶어서 답답해서 <laughs> 이렇게 카메라를 켜게 됐는데요.
음, 음.
이 부분 오늘 뭐 우리 미스터 채가 또 한번 얘기를 한번 해봐 주시죠.
네. 일단, 모르겠습니다. 일단 패키지 여행 같은 경우는, 일반 패키지 여행 같은 경우에는 그 구조와 원가 구조가 굉장히 복잡합니다.
네네네.
사실 그거는 이제 일반인들이 해가지고 분석할 수 있는 수준이 아니에요.
네네네.
크루즈 여행은 좀 오히려 심플하거든요. 이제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그렇죠.
그래서 좀 더 그런 게 있지 않을까 싶은데, 근데 일단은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 딱 보이는 종이 안에 있는 게 다가 아니기 때문에 여행 상품을.
네네. 네네.
그러니까 특히 제가 이제 저희 이제 구독자분, 저희 고객분하고 이제 상담을 늘 하다 보니까, 그러니까 저희 손님분들은 늘 통화를 해보면 그래요. 그래서 여행 경험도 많으시고, 그리고 이게 이제 딱 상품을 보면은 아 이게 뭐가 포함이고 뭐가 불포함이고 가서 얼마를 더 써야 되고 이런 이제 경험이 많다 보니까 그러니까 이런 계산들이 다 이미 이제 서서 이제 전화를 주시더라고요.
네네.
이제 그러다 보니까 저희도 대화도 쉽고 그리고 이제 그 저희 상품의 가치도 좀 쉽게 이제 좀 와닿고 이제 받아들이시는 것 같은데 이게 이제 그런 거거든요.
네네네. 네네.
여행 상품이라는 게 사실 이게 보이는 게 다가 아니기 때문에 저희가 특히 이제 조금 그래도 예약해 주시는 분들이 뭐 저희 영상을 보고 인솔자가 누가 나오는지 그 상품은 어떻게 진행되고 그 다음에 이제 갔다 온 사람들이 이제 어떻게 이제 후기를 올라오는지 이런 게를 보고 이제 예약을 주신다고 생각하는데 이런 걸 다 담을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모든 이제 그런 뭐 비용이라든지 뭐 이런 게 사실 감안하기가 어렵죠.
네네. 네네. 네네네.
그래서 뭐 이제 이런 부분들을 다 뭐 감안하고 뭐 파악하는 게 다 어렵고 사실 그런 거는 원가 분석 자체가 의미가 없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laughs> 그렇죠.
개인적으로. 음,
이게 예를 들어서 뭐 그런 거예요. 지금 이제 미스터 채가 좋은 얘기를 해주는데 결국 경험이 기반 경험이 받쳐줘야 그 판단을 할 수가 있는데 특히 크루즈 여행은 경험이 없다 보니까 그냥 뭐 액면적으로 보면 이 금액인데 왜 저기는 이렇게 거품이 심하냐 <laughs> 결국 이 얘기거든요.
음, 음. <laughs> 네네.
예, 보면 이제 좀 답답한 부분들이 좀 있는 거죠.
네네.
그리고 어쨌든 그렇게 젊은 분들이 지금은 그렇게 또 자유여행 하겠지만 나중에 결혼하고 애 생기면 아이들 데리고 또 가족여행 생각하려고 하면 결국 또 여행사 이용할 수밖에 없고 패키지 이용할 수밖에 없고, 그리고 지금 3, 40대 분들이 뭐 자유여행으로 크루즈 또 잘 다녀오신 분들도 계시겠죠.
음,
예, 그런 부분들 같은 경우도 7, 80세 어르신들만 보내준다고 했을 때 뭐 어르신들을 그렇게 뭐 본인들처럼 자유여행으로 크루즈를 보낼 수가 있겠습니까?
음,
그죠?
음,
그러면 또 어쩔 수 없이 또 여행사를 이용해야 되는 거고, 이게 이제 수요와 시장은 다른데 이제 너무 이렇게 하나에 묶어 가지고 그런 식으로 이렇게 하니까 거기에 이제 또 동조되는 댓글들이 꽤 있어요.
음, 음,
<laughs> 그래서 그걸 보고 아, 이 부분에 대해서 그냥 가볍게 저희가 이제 저격 영상은 아닙니다.
음, 음,
저격 영상은 아니고 가볍게 한번 이제 얘기를 해보자라는 부분들이고, 늘 그래요.
음,
이게 이제 새우깡에 새우는 얼만데 이런 얘기는 안 하면서 <laughs> 왜 여행 상품에는 그만큼 못 믿어온 것도 있고, 예, 눈에 보이지 않는 제품이라서 그런 것도 있고, 아직은 또 크루즈 여행이 경험이 없어서 그런 것도 있는데, 일단은 한일 크루즈만 해도 그렇잖아요.
음, 그죠? 네네. 음, 음,
우리가 그 배를 한국에 끌어올라면 수십억 원이 들고, 그 수십억 원을 들려가지고 지난 8년간 9년간 요거는 제가 이제 간접 광고 뭐 경쟁사지만 내가 롯데관광 언급은 하겠습니다.
음. <laughs>
롯데관광이 지난 잘한 거예요.
네.
그거 아니었으면 대한민국 사람 아직까지도 뭐 그죠? 크루즈 경험해 볼 수 있는 그 크루즈가 좋던 나쁘던 그건 정말 대단한 일이고, 수십억을 들여서 배를 가지고 와가지고 그 다음에 광고도 해야 되고 마케팅도 해야 되고 그거 객실 못 채웠을 땐 다 마이너스인데, 그거 뭐 그러면 뭐 기업이 뭐 그러면 그걸 그렇게 이제 물론 다른 지역 싱가포르나 지중해에 비해서 요금이 높다라고 저희도 몇 번 언급한 적은 있어요.
음, 음, 음,
근데 그런 리스크가 다 감내를 해야 되는 비용이기 때문에 인정한다라고 늘 얘기를 하고, 그럼 너네들은 왜 판매를 그렇게 홍보를 많이 안 하느냐라고 하는데, 당장 우리 내일도 부산항에 가야 되지만 또 50명 정도가 탑승을 하시고 적극적으로 판매를 하지 않은 이유는 어차피 롯데관광에서 하나 저희한테 하나 뭐 똑같으니까 그냥 롯데관광에 하시는 게 서로 편한 거죠. 소비자도 그렇고. 그런 이유에 있어인 거지, 그들이 지난 시간 동안 이제 그 정도의 노력과 그죠? 돈을 떠나가지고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진짜 크루즈의 수준을 적어도 한 5년에서 10년은 끌어올렸다, 앞당겼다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음, 음.
근데 이제 그마저도 이제 뭐 너무 이제 여행사가 뭐 너무 비싸다 뭐 등등의 어떤 그런 뭐 얘기들을 봤을 때 그게 조금 이제 좀 아쉬운 거죠. 이 부분은 좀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 뭐 모든 것은 이제 빛이 있으면 그림자도 있기 마련이지만 오늘은 그 그림자에 대한 얘기는 접어두고 일단은 사실 거기에 대한 뭐 그거는 이제 충분히 이제 그 가치에 대해서 인정을 받아야죠.
네네. 네네네.
뭐 그 많은 리스크를 지고 어쨌든 간에 와서 시도를 했고 그리고 뭐 사실 처음부터 잘 됐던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늘 손해를 봤지만 그래도 좀 어떤 뭐라고 해야 되죠? 그런 이제 뭐 사명감이 좀 느껴졌다고 해야 되나?
네네네.
몇 년에 걸쳐서 쭉 하다가 이제 어느 순간 이게 조금 이제 뭐 본전에서 뭐 수익이 발생하는 이제 이런 상황까지도 오게 되는데 그 배도 점점 커졌잖아요.
네네.
<clears throat> 배도 점점 커지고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점점 약간 이제 또 <clears throat> 더 이제 그런 부분도 있긴 있었지만 어쨌든 간에 이제 뭐 이제 그런 리스크를 지고 운영하는 거기 때문에 당연히 거기에 대한 인정은 있고요.
네네네. 그렇죠.
하지만 소비자 입장에서는 또 다르죠.
네네.
저희야 이제 업에 있으니까 거기에 대한 리스크에 대한 리스크 비용이 이제 인정을 하지만 소비자 입장에서는 뭐 사실 뭐 싸게 가면 좋은 거잖아요.
네네.
더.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앞으로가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네네네네.
이제 이런 부분도요.
네네네.
이제 점점 더 이제 저변이 확대가 되고 이제 크루즈 인식도 올라가고 이제 크루즈 탑승 인구도 많아지고 이러면 뭐 이제 여행사가 아닌 선사가 직접 리스크를 안고 이제 노선을 이제 드리겠죠. 이제 그러면 좀 더 많은 분들이 좀 더 이제 좀 합리적인 비용으로 이용할 수 있게 될 테니까 거기에 대해서 이제 뭐 과정입니다, 과정.
네네네. 네네네.
그러니까 그거를 소비자분들에서는 좀 뭐 이해가 안 될 수는 있지만 그건 당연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개인적으로요.
그렇죠. 네네네. 그러니까 이제 정규편이 되기 위한 노력인 거고, 정규편이 없으니까 결국은 이제 돈을 들여서 끌어와서 예, 그런 부분이라서 또 되게 좋은 얘기인 것 같고요.
네. 그죠. 음.
그래서 네, 그래서 뭐 불포함 사항들이 많다 보니까 그냥 이제 객실 요금만 가지고 이렇게 비교를 해놨던데, 아, 이게 참 너무 그래요.
네네. 아, 네네네네.
그래서 지중해까지는 그럼 걸어서 갈 겁니까? <laughs> 부터 해서 그죠? 항공요금도 들어갈 테고, 그다음에 이제 기항지 투어 비용에서 마찬가지로 차량 가이드비도 많이 비싸고, 그런 부분들.
음, 음,
그다음에 이제 또 뭐 선상 팁이나 호텔 1박 비용이나 그런 것들이 이게 이제 뭐 드는 거는 이해하겠는데 너무 뭐 비용이 거품이 심하지 않냐라고 얘기는 하는 건데, 어쨌든 간에 뭐 그런 또 시장이나 수요나 그런 것들이 다 다르기 때문에 그죠?
음. 네네네.
그런 식으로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가 뭐 이게 뭐 그리고 그렇게 따지면 대한민국의 크루즈 전문 여행사는 빌딩 샀어야죠, 그죠? <laughs> 그 정도 수익률이고 거품이 심하다고 하면, 그리고 그렇게 따지면은 한집 걸러 하루 크루즈 전문 여행사가 있어야죠, 그죠?
음,
뭐 부산 영남에도 내가 봤을 때 뭐 <laughs> 몇 군데 되지도 않고 서울에도 그렇고.
<laughs> 네네네.
그래서 손님 소비자분들이 생각하는 <laughs> 뭐 그 정도까지는 아니다. 예, 그 정도까지는 아니고 우리가 좀 서비스업, 그러니까 여행뿐만 아니라 서비스업에 대한 좀 가치를 좀 높게 봐줬으면 좋겠다.
아, 네네네. 음,
우리 또 주로 제가 좀 현지 가서 하는 멘트, 저는 그 말이 굉장히 가슴에 와닿아요.
기억 안 나요? <laughs> 그죠? 그 기능공의 때 묻은 손이나, 그죠?
아, 네네네네.
한 사람의 목숨을 살리려고 하는 이제 의사의 피 묻은 손이나, 그다음에 우리 만물을 창조한 이 신의 손이나 모든 노동의 가치는 같다.
음, 음,
이 얘기는 우리 손님들한테 늘 하는 그런 좀 얘기 중에 하나인데, 예, 그런 좀 가치가 좀 인정이 됐으면 하는 바람에서 오늘 좀 이 영상을 좀 촬영을 했다라고 보실 수가 있고요.
음, 음, 음,
그래서 그런 수요들도, 그래서 그런 또 수요들, 자유여행 크루즈를 위한 그런 수요들의 뭐 또 전문 여행사들도 또 있어요. 우리 뭐 배낭소 크루즈라든지 그런 거, 뭐 경쟁사라면 경쟁사지만 어차피 시장이 다르기 때문에 저희가 이렇게 또 홍보 아닌 홍보도 해드리는데, 그래서 자유여행으로 개별 여행으로 이렇게 크루즈 여행 생각하시면 배낭소 크루즈 이런 데도 한번 컨택해 보시고 온라인에, 그다음에 선사에 직접 하셔서 그렇게 하는데, 끝으로 저는 하고 싶은 얘기가 그런 거 많이 봤어요.
음, 음, 음,
제가 여행업계에 오래 있었으니까.
음,
싸게 왔고, 그러니까 저렴하게 와서 혹은 자유여행 와서 이제 만족도가 높은 건 맞지만, 객관적으로 전문가가 이렇게 봤을 때, 와, 여기까지 와서 저러고 계신가라는 부분.
음,
예를 들어서 요즘은 박물관에 그 비싼 돈을 들어갔어도 뭐 오디오 가이드나 가이드 설명도 안 듣고 유명한 작품 안에 사진만 몇 개 찍고 나가요. 인스타에 올리기 위해서. 그런 식으로 해서 여행 잘했다라고 이제 위안을 하고 자위를 하고, 크루즈 여행도 와가지고 진짜 뭐 못 모르고 오셔가지고 시스템도 아직 잘 모르는데 오셔가지고 맨날 그냥 뭐 뷔페만 드시고 정찬 식당 한번 안 가보고 얼마나 안타까운 상황입니까?
음,
근데 나는 다른 사람보다 저렴하게 왔기 때문에 잘 갔다 왔어.
음,
일단은 크루즈는 타고 왔으니까 그 안에 내용은 둘째 치고라도.
음, 네네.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자기 위안, 예? 자위하지 않는 그런 것들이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음,
그래서 뭐 이게 입장 차이도 있고 <laughs> 뭐 그런 부분이니까, 자, 어쨌든 이걸 잘 마무리해서 포장은 우리 미터체가 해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음, 네네네네. 아, 네. 모르겠습니다. 이게 언제 이게 좀 이게 주제가 왔다 갔다 해가지고 예, 일단은 그러니까 저는 이제 그 이제 영상이나 댓글을 보면서 든 생각이 사실 저는 이제 비용이나 이런 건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laughs> 네네네.
개인적으로. 물론 이것도 중요하지만 제가 이제 거기서 좀 느꼈던 바는 사실 이제 그 크루즈 여행은 결국 아니, 크루즈 여행뿐만이 아니라 결국 여행이라는 거는 이제 경험에서 기반을 하고 그리고 이제 변수가 너무 많은 거기 때문에 저희도 늘 이제 가면 어떤 일이 생길지 모르거든요. 손님 모시고 가면 어쨌든 간에 이런 늘 변수 잘 대처를 해서 어쨌든 최상의 결과를 도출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게 저희 이제 포지션이고 그러니까 저희가 하는 일인 건데 결국 이제 경험이 중요한 사람들인 거죠. 그러니까 이제 크루즈 여행도 마찬가지로 뭐 선사로 예약을 하시든 아니면 저희 같은 여행사를 이용하시든 아니면 뭐 해외 사이트를 이용하시든 뭐 다양한 방법들이 있는데 그 중에 자기가 이제 맞는 방법, 경험에 비추어서, 그리고 자기가 뭐 할 수 있는 그런 능력에 맞추어서 이제 하시면 제일 좋은데, 이제 그 혹하시는 분들이 많은 거죠. 이제 그런 걸 보시고 이제 그런 분들이 가셔가지고 그렇게 이제 좀 오히려 이제 크루즈에 대한 좀 안 좋은 인상을 가질까봐 이제 그게 제일 우려되는 부분이고, 어쨌든 간에 이제 뭐 크루즈 여행이 이제 비용과 시간을 많이 들여서 가는 건데 그 안에서 이제 조금 그 많은 걸 좀 하시고 올 수 있으면 좋은데 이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좀 안타까움이 있는 거고요. 그리고 뭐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저희는 뭐 그러니까 이게 됐든 이게 됐든 이게 됐든 좀 많은 분들이 좀 크루즈를 좀 경험을 해보시고 이용을 해보시고, 왜냐하면 우리나라는 사실 아직까지 그런 오해와 선입견들이 되게 많아요. 제가 이제 체감하기에도 당장 제 친구들한테만 얘기해도 이제 크루즈 여행은 돈 있는 사람들이 가는 거다, 아니면은 나이 먹고 가는 여행이다, 이렇게 생각을 많이 하더라고요, 실제로도.
네네.
사실 이제 그게 아니거든요. 이제 그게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그런 거에 대한 조금 인식도 많이 지금 옅어지고 있다고 생각해요, 개인적으로 체감하기가. 저희도 뭐 사실 문의 오시는 분들 연령층도 많이 낮아지셨고, 그리고 이제 뭐 가족 단위나 뭐 3대가 같이 가는 뭐 이런 분들도 이제 꽤 많이 늘었습니다, 비중이.
네네.
그리고 막상 통화해 보면 신혼여행분도 있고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점점 저는 이제 그게 더 이제 이렇게 시장이 커지고, 그리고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크루즈에 대한 선입견도 좀 없어지고 많이 접하고 있는 와중에 이게 요런 게 좀 정확하게 다 이제 정보가 전달돼야 된다고 보고, 거기에 또 엄하게 또 이제 혹해서 가지고 <laughs> 괜히 이제 좀 그러실까봐 이제 그런 게 조금 이제 저희가 이제 우려되는 부분이고요.
네네.
뭐 언제든지 저희 상품이나 뭐 이런 거에 대해서 뭐 조금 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그거 하신다, 궁금하시다, 아니면은 좀 자세한 얘기가 듣고 싶다, 그럼 뭐 가감없이 연락 주시면은 저희가 뭐 친절하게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그래서 실제로 뭐 그랬잖아요. 우리 그 댓글 다신 분들 계시고, 우리 싱가포르 크루즈 우리가 행사가 안 되는 부분이 있으니까 그냥 항공 따로 하시고, 좀 이렇게 젊으신 분인 것 같은 경우는 로얄 캐리비안에 그냥 사이트로 캐빈 예약하시고 요래 요래 그냥 하시라고 오히려 그냥 그렇게 다 얘기해 드립니다.
아. <laughs> 네네.
그렇기 때문에 뭐 달라요.
네네, 맞아요.
그리고 물론 뭐 그런 영상들이나 그걸 보고 혹해서 그렇게 가지는 않겠지만 시간 낭비, 에너지 낭비 하지 말라는 거죠.
음.
그거 꼭 또 가가지고 이제 크루즈닷컴이나 이런 게 다 들어가가지고 보고 이러면 뭐 복잡하고 그 잘못 꼬여가지고 또 캐빈 객실 잘못 예약해가지고 그 다 시간, 물론 뭐 그런 게 이제 경험이겠지만 <laughs> 네네네.
<laughs> 네네. 아, 네네. 맞아요. 그것도 경험이죠.
그래서 사서 굳이 고생을 하실 필요는 없는 거고, 어쨌든 뭐 그런 부분입니다. 자,
예전에 그 계시잖아요. 그 대구에 그 직접 하시다가.
누구? 아, <laughs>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요.
<laughs> 맞아요.
그래서 네네네.
네, 그런 케이스 많아요.
그래서 저희가 뭐 여러 가지 케이스나 <laughs> 경험을 토대로 오늘 이 영상을 말씀드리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뭐 그런 부분들에 대한 조금 생각을 좀 해봤으면 해서 오늘 이렇게 좀 뭐 두서없이 대본 없이 늘 하듯이 이렇게 촬영을 해봤습니다.
음. 네.
자, 오늘 그런 식으로 해서 촬영 마무리 하더라고요. 미스타리TV의 미스타리.
미스터 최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